안녕하세요. 중국 읽어주는 통역사 시오나예요. 오늘은 SMIC, 중국 중심국제집성전로 제조 유한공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에스엠아이씨는 이천 년 사월 상해에 설립됐는데요. 중국 최대 규모의 집적회로 메모리 제조회사입니다. 고객과 제삼자에게 집적회로 설계에 따라 집적회로 칩을 제작해주는 게 주요 업무입니다. 에스엠아이씨는 집적회로 대리업체로 영 점 삼오 미크론부터 십사 나노미터까지 설계 및 제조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이천이십 년 시월 십육일 기준 주가 이십 점 오 홍콩 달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최근 미국 트럼프 행정부의 제재 조치에 따라 약간은 등락을 거듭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반도체 국제 잡지에서 발표한 이천삼 년 최고 반도체 업체이기도 한 에스엠아이씨는 이천구 년 오월 이미 상해의 삼백 나노미터 칩 공장과 이백 나노미터 칩 공장을 세 개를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북경에는 삼백 나노미터 칩 공장 두 개, 천진에 이백 나노미터 칩 공장 한 개, 심천에 이백 나노미터 칩 공장이 또 하나 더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성도에도 측정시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미국, 유럽, 일본에서 고객 서비스를 제공하며 영업점을 운영 중입니다. 본사는 홍콩에 설립되었습니다. 이천십 년 상장한 이후 처음으로 흑자를 실현하면서 수익도 역사적인 신기록을 달성했다고 합니다. 에스엠아이씨는 현재 생산 운영 능력이나 고객 서비스, 알앤디, 시장 경쟁력 강화를 위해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트럼프 행정부의 반도체 제재에 직면한 중국은 절망하는 분위기라고 합니다. 알리바바의 마윈은 얼마 전 국제과학기술로부터 중국이 차단되면 아무리 열심히 해도 만들어낼 수 있는 게 구십 나노미터 수준의 반도체라고 말합니다. 이건 인텔이 이천사 년에 했던 아주 작은 성과에 불과합니다.
SMIC 같은 반도체 기업이 중국에 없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경쟁력 있는 제품을 생산하는 능력이 떨어진다는 게 중국의 현재 반도체 업계의 현실입니다. SMIC는 십육 나노 제품을 만드는데 미국이 거래를 끊게 되면 이마저도 생산하기 힘들다고 합니다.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은 이 년 전 십팔 년 사월 우한 국가메모리 생산기지에 있는 장강 메모리 공장을 방문한 바 있습니다. 당시 시진핑 국가주석은 반도체 칩은 사람의 심장과 같다며 심장이 약하면 체력이 강할 수가 없으며 반도체 기술상의 중대한 돌파를 이뤄내 세계 메모리 과학 기술의 최고봉에 올라설 것을 주문한 바 있습니다. 합해서 십조 원이 넘는 돈이 들어가는 이십여 개의 프로젝트 역시 이후 무수히 많이 쏟아지게 됐는데요. 하지만 현재 이 프로젝트 중 대부분은 중단되거나 제대로 자본 조달조차 되지 않은 상태라고 합니다. 한마디로 이십여 개의 반도체 프로젝트가 붕괴 직전에 있는 것입니다. 제대로 자본금 납입이 안 돼 공사 대금이나 직원 월급이 밀린 곳도 허다하다고 합니다. 외국 기술을 끌어오겠다며 중국 지방정부의 지원을 잔뜩 받아놓고 종적이 묘연한 사기꾼도 있습니다. 화웨이의 창업자 런정페이는 반도체는 돈만 있으면 되는 게 아니라며 인재가 필요하다고 강조합니다. 다른 배달업체나 물류, 쇼핑업체처럼 돈만 붙는다고 되는 게 아니란 뜻입니다. 수학자, 물리학자, 화학자 같은 인재가 많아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지난 칠월 공산당 정치국 회의 당시 십사 차 경제사회발전 오 개년 계획을 논의하면서 대규모 자금을 투입해 반도체 기술을 자체 개발하는 프로젝트를 발표하였습니다. 당시 천육백조 원 이상의 자금을 투입할 것이라는 계획을 밝혔는데요. 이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중국 내부에서 역시 회의론이 만연합니다. 반도체 분야 인력이 칠십만 명은 필요한데 현실적으로는 반도체 전문가가 삼십만 명뿐이라는 것입니다. 팔백만 명에 가까운 대졸 이상 고학력자가 매년 나오고 있지만 그중 반도체 전문가는 삼만 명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SMIC가 앞으로 어떻게 발전해 나갈지 그 귀추가 주목됩니다.
그렇다면 이런 에스엠아이씨를 이끌어가고 있는 대표는 누구일까요? 바로 짜오하이준이라는 인물입니다. 북경 청와대 전자공학 박사학위를 취득한 그는 시카고 대학에서 석사학위도 취득하였습니다. 이천십 년 시월 에스엠아이씨에 들어가면서 빠르게 간부급 인물로 성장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천십삼 년 사월 부회장이 되고 칠월에는 씨이오로 임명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 팔월 포브스에서 선정한 가장 좋은 씨이오의 삼십팔 위를 기록하였습니다. 그는 친구 아버지가 엔지니어여서 실리콘판을 어릴 때 본 적이 있다고 합니다. 그때만 해도 저주파 기계, 즉 라디오 같은 데 쓰이던 것이었습니다. 대학교에 진학하게 된 짜오하이쥔은 그 칩의 비밀을 궁금해하기 시작합니다. 마침 그때 놀라운 일이 생겼습니다. 바로 마이크로 컴퓨터, 즉 컴퓨터가 출시된 것입니다. 당시 짜오하이쥔은 그게 너무 신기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흥미를 느끼며 중앙처리장치를 칩 하나에 넣은 걸 보고 깜짝 놀랐다고 하는데요. 모든 부품, 즉 전기저항, 전기용량, 인덕턴스를 전부 칩 안에 넣을 수 있었다는 게 정말 신기하게 느껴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짜오하이쥔은 직접 집적 회로를 사서 분해해 보기로 합니다. 그렇게 짜오하이쥔은 집적 회로 칩의 세계로 빠져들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일선에 뛰어든 씨이오, 앞으로 에스엠아이씨가 어떻게 발전해 나갈지, 미국 트럼프 대통령 행정부의 제재 조치를 어떻게 슬기롭게 극복해 나갈지 정말 기대됩니다.